안녕하세요. 유진민속박물관 교육강사 장미옥입니다. 유진민속박물관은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민속생활박물관으로 옛 조상들의 삶의 모습을 전시하고 있으며 전통문화에 대해 교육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복합문화공간입니다. 우리 조상님은 예로부터 손재주가 뛰어났어요. 지푸라기를 엮어서 짚신을 만들거나 실과 매듭으로 노리개 같은 장신구를 만들기도 했답니다. 오늘은 조상님들의 지혜와 멋이 담긴 전통 매듭 기법 중 외도래 매듭을 활용하여 요즘 필수품이 되어버린 마스크줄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키트 구성품을 소개할게요. 마스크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실, 가락지 매듭 두 개, 고리장식 두 개, 빨대, 목공풀, 나무 막대가 있어요. 그리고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실의 중간 부분을 잡아주세요. 가운데 중심이 되는 외도래 매듭을 만들어 줄 거예요. 외도래 매듭은 한 줄의 실로 매듭을 완성하는 기법이에요. 중심 매듭에서 검지 손가락 길이만큼 떼어, 떼어내서 다시 잡고요. 안쪽으로 세 바퀴 감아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엄지로 실을 잡은 상태에서 빨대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당겨주세요. 또 위로 감듯이 하면서 당겨요. 또 이 길이만큼 자, 네, 줄 위로 빨대를 올려주셔야 돼요. 세 바퀴 돌린 후에 위로 감듯이 하면서 당겨주세요. 자, 다음 길이만큼 안쪽으로 감아요. 세 번 당겨서 중심 첫 번째 매듭에서 외도래 매듭을 하나, 둘, 세 개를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가락지를 끼울 건데 가락지는 나무 막대를 이용해서 구멍을 넓혀주세요. 그리고 가락지를 먼저 끼워 넣고요. 그리고 고리 장식을 끼워 주세요. 자, 그리고 검지손가락만큼의 길이를 떨어뜨려서 고리 장식을 잡고요. 빨대를 주리로 돌리면서 줄을 힘껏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한쪽 부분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 자투리 부분은 가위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잘라주시고요. 끝부분의 부분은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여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끝이에요. 자, 이렇게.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은 방식으로 할 거예요.
전통 매듭 마스크줄이 완성되었어요. 매듭 만드는 것이 쉽지 않죠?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익혀두면 다른 생활 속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또 만나요. 안녕!